일단 이거 끼고 한번 오늘 피로도 쪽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이 뿌리들 은근히 센데? 아이, 또 52레벨이네. 이러면은 또 진짜 왕류 절대 안 되고. 빌마르크를 겁나 돌아야 되는구나. 아, 됐다. 일단 up. 잠깐만, 진해핑 만들만한 보호건이 제작해서 일반에 있어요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하나밖에 없네. 신비경궁 이거밖에 안 되네. 이거에다가 유니크 소울 250개. 유니크 소울 왜 이렇게 많이 드노? 일단 사서 무기에서 거너에서 보호건에서 신비경궁 하나 사주고, 매물 많네요. 하나 사주고. Go go go! 보호건 너로 정했다! 한 몇 번만 돌려보자. 체력 말고 임마. 캐속의 마공? 아, 이런 거 말고 임마. 캐속의 힘? 아, 이걸로 일단 만족해야 될 것 같아. 이거 좀 있고. 아, 근데 골드가 좀 후달릴 것 같긴 한데. 10. 그렇지! 야, 10강 왜 이렇게 잘 붙었어? 너무 좋아. 자, 이제부터 촉매제거든요. 아, 일단 한번 찔러보고 골드 모자르니까 요까지만. 아씨, 15% 회심의 1강. 한 번 더, 한 번만 더. 뿅! 11. 그렇지! <laughs> 개꿀! 이럴 때 붙는다고 회심의 1강 좋았어. 아, 마무리하기 전에 회심의 1강 좋습니다. 개꿀 따시! 골드가 지금 너무 없어서 골드를 조금 이제 지르려면은 요게 좀 필요해요. 돌면은 바로 이거 뜨는 거야. 이거 아니면 이거. 자, 칸나 눈망울 한번 봐주고 두 번, 세 번, 세 번 깜빡일 때 가면 돼요. 아, 두 번 깜빡이었죠? 이때입니다. 갑니다. 부스터. 나이스. 일단은 골드 필요한데 왕관 부스터면은 not bad. 부스타. 아, 50레벨 유물 항아리 부스터네? 이거면은 좀 괜찮지 않나? 50레벨 유물이면은? 보라색. 보라색. 어? 뭐야 이거? 반짝거리는데? 뭐야 이거? 나 이건 처음 보는데?
오, 단진의 황금 항아리. 이거 뭐야? 이거 2등인가 이게? 일단 1000만 골드 나이스. 일단 하나 떴습니다. 일단 1등은 아니고 2등인가봐. 오케이. 그래, 이런 거 하나씩 나와줘야죠. 이제 두 번 남았는데, 오케이! 이거거든 형들. 보라색깔 떴다! 아, 이달의 아이템 트로피 2천만원짜리. 한 번 더 질를 수 있는데 이건 한번 질러볼게. 빠루 뾰로릉 생세라로다가. 그렇지! 또 떴다! 이거거든요. <laughs> 개잘 떴다 미친. 와, 개잘 떴다. 미쳤다. 칠흑의 지옥구슬 0.7% 확률이거든요 여러분들. 0.7% 확률 두 번 뜨고 2등까지 떴어. 미쳤다. 존나 잘 떴다. 와, 대박이다. 5200개 감사해요. 아, 드디어 up했습니다. 이 지긋지긋한 빌마 이제 그만 돌아도 되는 거 아니냐? 아, 미망의 탑. 미탑 한번 돌아보자. 나 미탑 한 번도 안 했어. 가자! 19층 클리어. 어링 샷 써주고. 어딨어? Covering Fire 써주고, C4 던지고, 써드리고. 보막 뭐야 이거? 피가 도로 찾는데요? 어? 어? 색깔별로 그건가 이거? 마법 공격 그거, 평타 공격 그건가?
저거 쉴드 있을 때 치면 피참.
안 해도 차는데? 나무 시켜도 좀 귀찮은데? 어? 나무는 불에 약하죠? 얘 좀 센데? 같은 것도 안 통해가지고 좀 빡센데요? 오케이. 어? 와, 피통 너무 많은데? 어? 나 피 없다. 꺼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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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가시고. 안돼! 가까이 가지마! 가까이 가지마! 안돼! 가까이 가지마! 가까이 가지 말라고 임마! 아, 여기 깰만한데?
야, 오케이. 오, 겨우 깼다, 씨. 28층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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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자, 이거 무조건 맞추자. 아, 얘가 슈아라 가지고 걸어댕겨가지고 저게 안 맞네. 잘 맞추기가 어렵네. 아, 나 야, 야. 와, 얼마나 남았냐, 피. 20줄? 좀 죽어라, 이제 좀. 아. 내가 죽겠다. 잠깐만. 수면, 수면. 후, 씨. 안전하게 가야 돼, 이제. 안전 따라시하게 가자. 그렇지! 32층. 극혐 따라시 하네, 극혐 따라시해. 와, 깼다. <laughs> 와, 이거 징글징글하네, 씨. 문어 새끼. 어? 또 문어라고? 미치겠네. 가겠다, 이거. 아, 이거는 빡세다. 102줄 남았거든. 내봐야. 여긴 안 되겠다. 템 더 맞추고 올라가야겠다, 여기. 야, 여기 미탑 빡세다. 나 처음 해봤거든? 65층 하면은 미탑 액세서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헤매는 자. 야, 요거 옵션 괜찮네. 속강 있고. 자, 이렇게 해서 미탑도 한번 돌아봤고요. 오늘 그래도 봉자에서 뭐 잘 떠줘가지고 골드는 많이 벌었다. 일단은 러기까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